앞에 있는 댓티비 요원들 따라 댓티비 이기 모집 함께 해주실래요? 가족 좋습니다. 커플 좋습니다. 친구 좋습니다. 혼자여도 좋습니다. 저 구분 없이 다 다 신청하는 시흥대야복지관 속 여기는 댓티비입니다. 기획, 연출, 아댓티비 가자! 설렘 가득 추억 가득 이기 모집 중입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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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고 촬영 방법, 편집 방법 다다 알려드립니다. 기부터 연출, 기부터 촬영, 기부터 편집, 기부터 업데, 기획, 연출, 촬영, 편집, 촬영, 편집, 업데까지 완벽하게 하는입니다. You can do it! 가능합니다. You can do it! 안 할 이유 없는 댓티비 이기 모집 go go! 아주아 아주아. 언제까지? 칠월 팔일 이기 모집! 우리 요원들이 기다릴게요. 웰컴!